안녕하세요. 헤어 디자이너 제이나예요. 여러분 블랙빼기 영상들을 올려드렸는데 좀 재밌게 보셨나요? <laughs> 얼마 전에 블랙빼기를 하러 또 어떤 고객님이 오셨거든요. 겉에서 봤을 때는 진짜 블랙 컬러라서 블랙빼기 하는 경우에는 블랙을 좀 색상을 빼봐야 그 다음에 어떤 컬러를 할 수 있는지 결정이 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해드리고 블랙빼기에 들어갔어요. 그지?
네.
저희가 블랙빼기를 하기 위해서 블랙빼기 약을 이렇게 바르고 한참 시간이 지난 다음에 헹궜는데 진짜 고객님 모발에 붉은색이 너무 많이 남아있는 거예요. 거의 진짜 붉은색으로 염색을 딱 하고 나오시자마자 모발이어서 제가 또 여쭤봤죠. 고객님 전에 혹시 레드 염색을 하셨나요? 이렇게 물어보니까 레드를 하셨다 이렇게 해가지고 레드 컬러를 여러 번 이렇게 레드 염색을 막 하시다가 이제는 컬러를 바꾸고 싶다 해서 이제 블랙으로 하셨다가 블랙빼기를 하고 매트 컬러를 할 수 있냐 하는 질문을 하시면서 이제 고객님 방문을 해주셨는데 블랙빼기보다 진짜 더 무시무시한 레드 염색이 그 안에 있어가지고 이번에 레드빼기를 했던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우선은 그렇게 이제 블랙빼기를 한 다음에 레드가 남아있어서 뿌리가 더 밝아지는 게 싫어가지고 이제 한번 헹구고 다시 레드빼기를 위한 탈염제를 이렇게 하기 시작했는데 와, 레드 염색은 진짜 블랙보다 훨씬 무서운 것 같아요. 엄청. 그 레드 염색이 안 빠져가지고 보통은 빼는 방법이 있기는 해요. 굉장히 요즘은 약이 좀 많이 발전을 해서 탈색약에 틴트를 좀 차가운 색상 블루라든지 그린이라든지를 진하게 섞어서 그거를 도포를 해가지고 컬러 탈색제라고 해야 되나요? 색깔 보정을 하는 탈색제를 만들어서 바르기도 하는데 대부분 블랙빼기를 예약을 하고 오시는 고객님들은 손상이 되기 싫다 하는 그런 특징이 있어가지고 탈색제를 사용하고 싶지 않으신 분들이 많으시고 그런 분들일수록 또 머릿결을 엄청 신경 쓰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래서 이제 이번에는 레드 탈염제를 먼저 하고 그래도 레드 탈염제를 해도 레드를 정말 한 3-4번 이상 엄청 세게 레드가 들어간 경우에는 진짜 색소가 잘 안 빠져요. 그래서 이제 레드가 남아있는 상태에서 그 다음 공정이 들어갔는데요. 레드 탈염제를 해서 어느 정도는 색소를 빼놓은 모발이 있는데 레드 좀 남아있는 레드 오렌지 정도에서 더는 빠지지는 않아서 그래서 그 매트 브라운 컬러를 하기 위해서 이 레드의 보색 관계에 있는 컬러를 사용을 해서 염색을 해서 이 레드를 캔슬하는 작업을 하게 되었는데요. 근데 보색 관계에 있는 염모제를 선택을 할 때 그 색깔의 선택이나 이런 것들이 좀 진짜 기술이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색깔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야 되고 이렇게 하는데 물론 베이스에서 레드를 먼저 많이 빼놓고 보정 작업을 하는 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레드가 캔슬이 안 되는 경우에는 레드가 캔슬이 안 된 색소를 보색 관계의 염색약을 도포해가지고 헤어 컬러를 하는 공정을 하게 돼요. 근데 보색 관계에 있는 색깔들은 colorist에 이제 색소를 이렇게 섞어서 하는 거를 해보면 색 조색을 할 때 보색 관계에 있는 애들은 무조건 갈색이 되거든요. 그 특유의 차가운 느낌들이 이미 없어져 버리고 브라운 컬러가 돼요. 그리고 밝기나 이런 것도 보색 관계의 색깔들이 섞이면 확 어두워지기 때문에 레드빼기를 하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결과가 어둡다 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어서 그 부분은 헤어 디자이너들이 약간 보색 관계 매트나 그린색을 쓰기보다는 약간 돌려서 연두를 쓴다든지 아니면 약간 얘네들의 색소를 확 어둡게 하지 않기 위해서 우리 같은 경우에는 약간 그린이 들어있는 그레이 그리고 맑은 블루가 들어있는 그레이 컬러를 믹스를 해서 좀 라이트한 느낌의 블루와 그린을 가지고 얘를 캔슬하는 작업을 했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완성이 되어서 고객님은 워낙 레드를 많이 하셨어가지고 약간 이런 느낌으로 레드가 캔슬되는 컬러도 엄청 만족해 하셨고 저희 친구들도 레드에서 이렇게 색깔이 바뀌는 거 보면 되게 신기해하는 경우가 많아요. 저도 할 때마다 신기해요. 하기는. 색깔의 변화가 이게 될까 싶은 컬러들도 생각보다 그 색상환에서의 색깔 픽으로 좀 이제 캔슬이 되는 걸 보고 아 되게 신기하다 하는 생각을 좀 많이 하거든요. 약간 색깔로 색깔을 잡는 이것도 신기하고 그것도 신기해, 그지? 컬러 트리트먼트 이렇게 완전 진한 확 들어있는 채도가 높은 컬러들을 탈염제로 캔슬할 때 그런 것도 너무 신기해서 요즘은 또 좋은 약재들이 많으니까 그 약재들과 또 이런 지식들을 같이 해가지고 하면 또 원하시는 컬러로 좀 체인지할 수 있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블랙백이나 레드백을 하시고 싶다 하시는 경우에 되게 컬러 체인지가 많이 되는 경우에는 고객님들이 오셔서 상담을 하실 때 간혹 탈색이나 이런 건 사용하고 싶지 않아요 하시는 경우가 있긴 한데 이렇게 진한 컬러 아니면 여러 번 되어 있는 컬러를 캔슬을 할 때는 탈색제나 탈염제의 과정을 두 번 정도는 해야 될 수도 있고 또 그 과정에서 또 탈색제를 사용하는 경우도 있어서 그런 부분은 헤어 디자이너 분과 잘 상의를 해가지고 어떻게 할지 결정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에 솔직히 이제 블랙빼기를 하고 막 레드가 이렇게 나왔을 때 와 진짜 호환마마보다 더 무섭다 막 이런 생각을 해서 호환마마보다 더 무서운 레드빼기 염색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해봤는데요. 또 다음에도 이렇게 재미있는 컬러와 관련된 이야기들 또 계속 해나가려고 합니다. 제이니분들도 궁금하신 거 있으면 댓글에 달아주세요. 그럼 다음에도 또 재미있는 헤어 컬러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제이나였습니다. 안녕.